안녕하세요. 로봇 청소기의 새로운 시작 큐 파이브의 이제 자세한 기능을 좀 더 설명을 해드릴 상품개발팀 김지민 과장입니다. 요즘처럼 습하고 더운 날씨에 더 관심을 받고 있는 이제 가전제품이 바로 이 로봇 청소기인 것 같아요. 어, 청소하기 너무 귀찮고 힘든 딱 계절이 왔는데 로봇 청소기를 돌려도 어, 관리를 해야 하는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먼지통을 비워준다거나 이제 먼지통 안에 있는 필터를 좀 청소를 해줘야 된다거나 여간 귀찮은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 요즘 브랜드마다 이제 클린 스테이션이나 뭐 empty 스테이션, 뭐 청정 스테이션 이런 다양한 이름으로 어, 자동 먼지 비움 기능이 추가가 된 이제 제품들이 많이 출시가 되면서 이제 소비자분들에게 만족도를 굉장히 높여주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는 에브리봇의 신제품 큐 파이브 로봇 청소기의 자동 먼지 비움 스테이션에는 이제 한층 더 업그레이드가 된 필터 청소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기능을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큐 파이브의 필터는 이제 이십일 등급의 필터가 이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제 필터는 이제 먼지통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커버를 열면 요게 필터가 하나가 들어가 있고, 이 필터의 역할은 이제 청소 중에 이제 흡입된 먼지가 이제 밖으로 배출이 되지 않기 위해 강력하게 차단을 해주는 기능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청소를 하다 보면 먼지 비움 스테이션이 먼지통은 매일매일 비워주는데도 어, 흡입이 좀 떨어지는 것 같고, 그리고 이 배출되는 이제 공기로 인해서 좀 악취가 나는 것 같다, 뭐 이런 의견들을 좀 볼 수가 있었어요. 괜히 냄새가 나는 것 같고, 그럴 때는 좀 의심을 해봐야 되는 게 바로 이 필터예요. 필터 청소는 사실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자주자주 털어주면은 굉장히 좋은 건데, 보이지 않는 초미세한 먼지까지도 이 필터가 걸러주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만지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어, 이 제품도 washable, 물로 세척이 가능하지만 물 세척도 자주 하다 보면은 필터의 성능이 떨어집니다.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너무 자주 하지는 않으시는 게 좋고, 계속해서 이제 청소할 때마다 이렇게 털어주시거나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 이제 필터의 먼지를 제거하기 위해 쓰레기통에 놓고 이렇게 탁탁탁탁 털거나 공기 중에 이렇게 탁탁탁탁 털면은 이 날리는 먼지가 또 나한테 들어올 것 같고 굉장히 숨을 참고 딱 털게 되잖아요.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큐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또 가장 큰 장점이 필터 자동 청소. 필터 청소까지 해야 진짜 청소가 끝이다. 도대체 어떤 기능인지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 청소를 다 끝낸 이제 큐 파이브 로봇 청소기는 이제 스테이션으로 자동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얘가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 한 이십 초간 먼지 비움을 바로 자동적으로 실행을 하고 이제 끝나는데, 필터 청소는 별도로 이제 앞쪽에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제 필터를 꺼내서 앞쪽에 장착을 해줍니다. 이렇게 장착을 해주고 이제 뚜껑만 닫아주시면 돼요. 음. 약 십 초간 이제 필터를 청소를 해주는데 탁탁탁 치는 소리가 이제 들리실 거예요. 안에서 이제 필터를 탁탁탁 쳐주는 이제 기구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탁탁탁 쳐주면서 흡입을 해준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깨끗하게 청소를 해줄 수가 있어요. 이제는 숨 참고 필터를 청소하지 않아도 돼요. 실제로 청소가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이제 하얀색 파우더를 이용을 해서 필터에 뿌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들어가라고 자, 이렇게 털어, 털어주면은 이제 떨어질 정도로 제가 파우더를 뿌렸고, 청소를 한번 다시 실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청소가 됐는지 바닥에 한번 쳐보겠습니다. 헉! 보이세요? 바닥에 한번 보이세요? 굉장히 깨끗하게 청소가 잘 되죠. 탁탁탁탁 털어주면서 흡입, 강력한 흡입력으로 필터 청소까지 완벽하게 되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Q five 먼지 비움 스테이션에는 특별한 기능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제 앞쪽에 이제 커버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커버를 열면 이제 스테이션 내부에서 숨어있는 공간이 있어요. 처음에 구매를 하실 때 이제 동봉되어 있는 소모품은 이제 뭐 극세사 걸레, 다회용 걸레, 여분의 사이드 브러쉬, 그리고 먼지 봉투까지 이제 저희가 다 제공을 해드리는데 굉장히 액세서리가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 소모품을 어떻게 보관을 해야 될지 이제 따로 서랍에 보관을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뭐 청소기 박스를 다 그대로 보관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청소를 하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소모품들은 아무래도 내가 사용하기 쉬운 자리에 뭐 이제 자주 사용하는 공간에 보관을 하시는 게 좋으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동 먼지 비움 스테이션에는 어, 비어있는 공간을 허투루 쓰지 않았어요. 소모품을 보관을 하기 위해서 이제 공간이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거를 좀 더 보여드릴게요. 스테이션의 앞면 커버를 열어주면 이렇게 숨어져 있는 공간들이 나옵니다. 네, 여분으로 드렸던 이 사이드 브러쉬를 한번 꽂아주시고요. 이렇게 보관할 수가 있고, 그리고 걸레, 걸레는 이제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보관해 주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메인 브러쉬는 이제 제품에 이제 장착되어 있는 하나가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데, 브러쉬도 추가로 구매를 하셨다고 하면 이렇게 꽂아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먼지 봉투도 이쪽에 상단에 보관을 하실 수가 있고, 청소용 브러쉬까지 장착을 할 수가 있고, 여분의 필터도 하나를 더 증정을 해드리지만 이쪽에다 꽂아놓고 보관을 하시게 되면은 뚜껑을 닫을 때마다 이제 청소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보관 용도로는 꽂아놓지 마시고 걸레와 함께 필터를 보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바깥에서는 절대 보이지 않게 보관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함께 제공해드리는 이 소모품들을 어디에 보관을 했었는지 기억이 안 나서 서랍 안에서 굴러다닌다거나 한 개가 여분이 있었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는 이제 커버만 열어서 여기 보관함에 이렇게 딱 보관을 하시면 소모품을 교체하실 때 찾을 필요가 없으실 거예요. 먼지 비움뿐만 아니라 이제 필터 청소까지도 해주는데 소모품까지 보관을 해주는 Q5 로봇 청소기 어떠신가요? 먼지통을 비우는 성능이나 필터를 청소하는 성능은 말할 것도 없고 더 편리해지고 이제 다양한 기능까지 추가가 된 완벽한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습하고 더운 날씨에 이제 미세먼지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이제 더 편리해진 청소 시스템으로 어, 만족을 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먼지비움 스테이션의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